네, 안녕하세요. 처루티비의 박철우입니다. 어, 오늘부터는 편집을 안 하겠습니다. 대신에 시간을 좀 줄여가지고 어, 자주 영상을 좀 업로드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늘 하고 싶은 말은 많은데 영상 편집의 압박이 너무 좀 심해가지고 자주 이제 영상을 못 올렸는데요. 이제는 좀 저의 정책을 바꿔서 어, 말을 좀, 좀 어버버 하더라도 <laughs> 있는 그대로 올리려고 합니다. 어, 불편하시더라도 제가 그냥 뭐 제가 뭔 말을 하고 싶은 건지를 좀 잘 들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오늘 하고 싶은 얘기는 에이디에이치디 진단 후에 이 년간의 변화 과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아마 이제 막 에이디에이치디를 진단 받으신 분들이 가장 궁금해 하시는 부분이 아닐까 싶어요. 그래서 치료를 하면 좋아진다는 거냐 안 좋아진다는 거냐 가장 궁금하시지 않으실까 싶어서 한번 말씀을 드리려고 준비했습니다. 일단 결론만 말씀드리면은 전 엄청 좋아졌습니다. 근데 여기까지 오는 과정이 참 쉽지만은 않았습니다. 근데 이게 좀 겪다 보니까 몇 가지 단계가 있다는 거를 좀, 어, 좀 생각이 들었고, 저와 같은 비슷한 단계로 많은 분들이 경험했다는 것을 알고, 어, 요거를 좀 말씀을 드려야겠다 생각이 들었고요. 근데 이게 매우 주관적인 단계이기 때문에, 어, 그냥 제 이제 경험이 여러분들에게 좀 도움이 될 수 있게끔 그냥 그렇게 이제 만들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선 일 단계는 에이디에이치디의 발견이 이제 기쁘거나 혹은 슬프거나 이 두 종류로 꼭 나눠지더라고요. 뭐 제 첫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에이디에이치디를 발견하고 저 너무 기뻤던 것 같아요. 아, 내가 그냥 아팠던 거구나. 그래서 치료받으면 좋아지겠다 싶었는데, 그래서 열심히 치료도 받고 하면서 한동안 좀 좋아졌습니다. 근데 반면에 이제 나에게 에이디에이치디가 있다는 사실에, 어, 굉장히 좌절하신 분들도 있었어요. 어, 왜 하필 나에게 이런 일이 있는지 뭐 부모님을 진짜 원망하기도 하고, 하지만 이 단계의 공통점은 어쨌든 약을 먹고 좀 치료도 하면 괜찮아지겠지라는 희망을 가지고 있는 단계입니다. 그리고 이 단계는 그래서 이 에이디에이치디에 대해서 알게 되면서, 사실 자-, 다들 잘 모르시다가 알게 되면서 모든 나의 행동에 대해서 에이디에이치디 증상이 때문인지 아닌지를, 어, 굉장히 궁금해하면서 이게 맞나 저게 맞나? 어, 이것도 에이디에이치디 같다 해. 막 이러면서 책도 좀 찾아보고 인터넷을 막 뒤져보면서 나를 분석하기 시작을 합니다. 저도 이제 책을 많이 찾아봤는데요. 이때는 좀 재밌었던 게 책에 나온 내용이 너무 공감이 돼서 되게 조-, 좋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세 번째는 본격적으로 약물 치료를 하면서 어, 약효가 이제 사람마다 다양한 스펙트럼이 이제 나타나게 되는 단계인데요. 일단 저는 처음 먹었던 약이 아토목세틴이라는 약이었고, 그 뒤로는 콘서타를 먹었습니다. 근데 확실히 집중력이 높아지고 또 차분해지는 것을 좀 경험을 했는데요. 그 제가 이제 늘 낮에 아무리 잠을 많이 자도 좀 피곤했어요. 그래서 점심 먹으면 꼭 자야 되고, 어, 늘 이제 막 강의 같은 뭐 진지한 얘기 막 하고 있으면 막 되게 졸리고 막 이랬는데, 이 각성되는 효과는 정말 탁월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나라에 근데 이 에이디에이치디 치료약이 사실 약의 효과를 보는 사람들이 전체 칠십, 팔십 퍼센트 정도밖에는 어, 안 된다는 통계가 있는데요. 사람마다 느껴지는 효과가 분명히 차이가 확연히 좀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약의 종류에 따라서 좀 다르기도 하고, 이 단계에서 확실히 사람마다 차이가 있고, 약을 통해서 안 되던 게 되는 사람 혹은 별 소용이 없다는 사람, 이런 시기를 겪는 게 이제 삼 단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사실 이제 거의 이제 사 단계에 와서는 어, 약도 효과가 있, 효과가 있기도 하고 없기도 하고, 뭐 상담을 받는 사람들도 있고 이렇게 되는데, 결국에는 어, 제자리였던 것 같아요. 저는. 어, 무슨 말이냐면은 약을 먹으면서 내가 각성을 해도 상담을 받으면서 또 저의 잘못된 생각을 좀 고쳐도 결국 제 삶은 그렇게 달라지는 게 없었던 거죠. 어, 잠깐 좋다가 다시 우울감이 찾아와서 무기력해지고, 어, 삶의 이유를 찾기도 힘들었습니다. 결국엔 약도 상담도 도움은 되지만 그 자체로 제 삶을 바꿔주지 않았던 것 같아요. 결국 제가 제 힘으로 살려고 바도, 발버둥 치지 않으면은 근본적으로 제 삶이 달라지는 것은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사실 이제 저는 좌절, 좌절감이 좀 왔던 것 같아요. 왜냐면은 그 전에 내 힘으로 안 돼서 에이디에이치디 진단을 받고, 아, 치료받으면 되겠다 <laughs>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어, 약을 먹으면 좀 달라지겠다, 상담 받으면 좀 나아지겠다, 이런 막 희망들이 있었는데, 결국에는 다시 제자리로 돌아와서 결국 또 다시 내 의지를 내서 삶을 바꿔야 된다 라고 생각하니까 너무 허무하고 결국 제자리라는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 저는 사실 최근에 개인적으로 굉장히 큰 슬픔이 있었어요. 그래서 정말 나락으로 떨어지는 듯한 괴로움에 빠진 적도 있었는데, 그리고 이제 제주도에 한 십 일 정도, 얼마 안 됐습니다. 한 달, 조금 한 두 달 정도 전에 갔다 왔는데, 어, 십 일 정도 여행을 다녔는데, 그때, 어, 삶의 어떤 밑바닥에 내려가고서야 깨달았던 것 같아요. 결국 에이디에이치디든 아니든 내 삶을 누가 바꿔주거나 약이 바꿔주는 건이 아니었습니다. 내 스스로 두 발로 내 삶을 뚜벅뚜벅 걸어갈 때만 결국 진짜 행복할 수 있겠구나 라는 게 저는 저의 결론이었어요.
근데 그 힘이 없잖아요. 그렇게 내 삶을 뚜벅뚜벅 두 발로 걷는 건 알겠어. 좋아. 그렇게 해야 된다고 하면 그렇게 할 수 있는데, 그렇게 갈 힘 자체가 없는 그런 사람들은 어, 제 얘기가 아마 무슨 소리야? 라고 생각이 들 수도 있겠지만, 어, 저도 사실 그랬어요. 저도 어떻게 그걸 바꿔? 내가 그거 바꾸기 힘들어서 약 먹고 이러려고 한 건데, 근데 알고 보니까 그 나를 바꾸는 그 힘은 오로지 저 자신을 사랑하는 힘에서부터 나온다는 사실을 좀 깨져, 깨달았던 것 같아요. 저는 자기 혐오가 진짜 엄청 컸거든요. 넌 뭘 해도 안 돼. 늘 안 돼 왔잖아. 근데 뭘 또? 넌 안 될 놈이야. 이런 얘기, 스스로 그런 자기 혐오를 되게 많이 가졌는데, 그런 사람들은 자신을 바꿀 힘이 없는 거죠. 근데 거꾸로 생각해 보면은 정말 나 자신을 사랑하는 그 힘만이 내 삶을 바꿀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방법에 대해서 이번 주 정모에서 강연을 통해서 저는 공개를 할 예정입니다. 실제 이 강연을 이전에 들었던 정모에 이제 소수 정예로 참여했던 분들은 엄청 좋았다고 평가가 그랬어요. 그러니까 그, 그동안 너무 자연스럽게 나를 탓하고 나를 원망하고 그랬던 생각 구조가 왜 잘못됐는지, 어디서부터 문제였는지에 대해서 좀 찾게 되면서 어, 늘 나를 사랑하는 방법이 어떻게 되는 건지, 어떻게 하면 되는 건지, 어떤 사고를 가지면 되는 건지에 대해서 어, 알게 되었고, 물론 안다고 해서 모든 게 끝나는 건 아닙니다. 훈련을 해야 돼요. 늘 일상 속에서. 어, 그런 훈련법까지도 같이 얘기를 나눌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사실 제가 어, 최근에 새롭게 깨달은 게 많이 있습니다. 이것만이 아니, 지금 말씀드린 것뿐만이 아니라 어, 정말 다양하게 책도 읽고 또 사색도 하고 명상도 하면서 어, 내 삶이 어떻게 하면 행복해질 수 있을까에 대해서 정말 많은 고민을 했고, 그 많은 생각들이 좀 정리가 되면서 깨달은 게 많은데요. 어, 물론 지금 저도 훈련 중이긴 한데, 음, 그런 것들을 이제 앞으로도 이 영상에서, 어, 유튜브 영상을 통해서 많이 공개를 꾸준히 하겠습니다. 아, 결론적으로 에이디에이치디 진단 후에 이 년, 저는 이런 깨달음 속에서 지금은 약도 끊고, 어, 한 달에 한 번 정도 상담을 받고 있고요. 그 어느 때보다 삶에 만족하면서 즐겁게 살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지금 이 순간, 어, 너무 괴롭고 힘드시겠지만, 어, 딱 한마디만 드리자면은 포기하지 않으면은 어, 반드시 좋아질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제가 이런 영상뿐만 아니라 정모에 나오신 분들과 직접적으로 이제 개인적 관계도 맺고 하면서 여러 도움을 드리기도 했고, 앞으로 여러분들에게도 드리고 싶은 마음입니다. 그래서 용기 잃지 마시고, 네, 끝까지, 어, 화이팅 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